안녕하세요. 민범이네 공빵입니다. 이번에는 가스건을 즐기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마주하게 되는 문제, 탄창에서 가스가 새는 현상을 해결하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가스건 탄창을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들리는 소리. 원인은 격발의 충격과 충전된 가스압 영향으로 탄창 결합이 느슨해지는 것 같습니다. 원인이야 어찌되었든 빠르게 해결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통 가장 자주 보여지는 원인이 나사 형식의 부품들인데, 하부 나사는 단순히 조여주면 그만이지만 밸브류 부품은 전용 공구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도 노커 밸브 경우에는 분해가 필요합니다. 만약 조여줘도 샌다면 틈새를 막아주는 고무 오링의 문제가 발생한 경우일 수 있기 때문에 오링 교체가 답입니다. 그럼 오늘의 메인 안주 노커 밸브를 조여주기 위해서 탄창 상부를 분리해줍니다. 상부 커버를 분해할 때 주의할 점은 밀대가 날아가는 것을 신경 써야 합니다. V2 탄창부터는 공탄 사격을 가능하게 해주는 부품의 구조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탄 사격 고자가 됩니다. 앞에 두 가지 사항만 주의한다면 밸브만 조여주면 해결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밀대를 잘 잡아주지 않으면 밀대로 로켓 발사를 하고 보물찾기 하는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부품 배치만 신경 쓰고 밀대를 신경 써주지 않으면 역시나 고자가 됩니다. 이 모두를 주의해서 커버를 결합해주면 가스 샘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